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인스타로 네, 제 거를 많이 보셨다는데 네, 실제로 이렇게 찍어주시게 됐네요. 네. 고객님 출발지가 혹시 어디셨죠?
청주요.
청주. 얼마나 걸리셨어요, 오시는데?
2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2시간 정도요?
네.
오전 고객님이 강원도에서 2시간 걸리셨는데 우리 고객님도 거의 만만치 않으셨네요. 그렇죠?
네.
교통편이 편치 않죠, 여기 오시기가?
오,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네.
차는 저랑 지금 이렇게 그 아베오 터보 RS 모델을 이렇게 고르셨는데 제가 추천드린 매물 혹시 마음에 드셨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제 출고까지 다 같이 보고 공업사 와서 총점검을 다 마셨잖아요.
네.
저희가 예상했던 상태에 저희가 성능 기록도 봤던 상태에 그 이상이 됐으면 됐지 그 이하는 절대 아닐 거예요.
네네.
네, 고객님도 하체도 정말 깨끗하죠?
네, 깨끗해요.
네, 너무 깨끗하고 제가 오일류부터 시작해서 총점검 다 완료해드렸으니까 이제 앞으로 고객님이 관리를 잘 해주시고 항상 이뻐해주시고 네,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자세한 건 한번 제가 직접 촬영해 보겠습니다. 바로 뒤에 잘해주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고객님은 안 나오게 찍히니까요. 편하게 계세요. 네. 자, 예, 터보 RS 모델이고요. 차가 많지 않은 모델이에요. 아베오 차량 같은 경우는 차량에서 터보 RS는 거의 에디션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다 틀립니다. 자, 그리고 신차값이 무려 2천만 원이 넘어요. 이 작은 차가. 예, 그래서 상당히 비싼 차인데 아시는 분만 아시는 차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외관 상태 같은 경우는 당연히 네, 정말 정말 깨끗해요. 그림같이 깨끗하고 오늘 오전 고객님도 i30 어두운 검정색, 이번에는 아베오 검정색으로 네, 이렇게 귀여운 차들을 출고하게 되네요. 그리고 외관 상태도 외관 상태지만 타이어 상태 보이세요? 네, 휠타이어 상태가 되게 좋아요. 지금 타이어도 교환한 지가 얼마 안 된 뭐 새 타이어입니다. 주행거리가 57,000이라 이제는 교환 시기가 됐어요. 근데 교환을 이미 다 이전 차주분이 해두셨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은 네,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브레이크 라이닝 같은 경우도요, 앞뒤 다 새 걸로 교환되어 있는 상태예요. 입고하시기 전에 네, 교환을 하셨더라고요. 저기 보시면 클럽 아베오라고 유리창에 보이는데 이렇게 동호회 활동을 하셨던 분이라서 관리를 굉장히 잘하셨더라고요, 이전 차주분이. 그리고 썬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고 전면까지 네, 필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이 따로 추가하실 건 없어요. 나중에 블랙박스만 하나 추가하셔서 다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에 아이고 지금 이 공간 보냐고 사이클 타시는 분이라 저도 사이클을 좋아하는데 <laughs> 사이클 타시는 분이라 이렇게 했는데, 자 보세요. 실내 공간 같은 경우도 이렇게 깨끗해요. 뒷자리 너무 깨끗하고 시트 상태 컨디션 너무 좋고요. RS 모델들은 이렇게 시트가 되게 이쁩니다. 스티치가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볼게요.
네, 보시면 이렇게 전동 접이 미러, 예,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가 버킷 시트예요. 여기가 알칸타라로 안쪽은 되어 있고 여기는 가죽으로 되어 있는, 네, 두 가지 소재로 되어 있는 그 버킷 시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잘 잡아줘요. 굉장히 잘 잡아주고 시트는, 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57,000km, 네, 주행을 했어요. 그리고 D컷 핸들이에요. 이 RS라고 보이시죠? 네, RS D컷 핸들입니다. RS에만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핸들이고, 그리고 지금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토, 네, 등화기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이링크 지금 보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링크 같은 경우는, 예, 여러 가지로, 네, 활용할 수 있죠. 스마트폰 링크도 할 수 있고 사진하고 영화도 볼 수 있고요. 네, 컨트롤이 되게, 예, 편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키는 스마트 키는 아니에요. 그리고 VDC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밀러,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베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간이 두 개예요. 꽤 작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그만 조그만 공간들이 있어요. 예, USB 포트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AUX 버튼도 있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요. 이 RS 시트 여기 RS라고 써있죠. 네, 시트와 이 밑에 장판, 이 발판과 똑같아요. 이 세트예요. 그래서 이거는 순정으로 계속 쓰시는 게 좋아요. RS 있으신 분들은 이거 다 순정으로 쓰시지 이거 잘 안 바꾸세요. 이쁘거든요. 네, 그래서 이 D컷과 이 핸들, 그리고 계기판 보면 RS라고 보이시죠? 네, 계기판도 아주 상당히 이쁩니다. 공조기도 이쁘고요. 네, 디자인은 아주 제법이에요. 그리고 에어백 같은 경우도 사이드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냄새 같은 경우는 담배 냄새 하나 전혀 안 나요. 비흡연차라 냄새 전혀 안 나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나 여러 가지 작동 상태도 너무 깨끗하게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이나 히터 같은 경우도 너무 시원한데 냄새조차도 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썬루프도 이렇게 있어요. 썬루프도 모터 상태 좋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고 잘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출고할 때마다 세차를 하지만, 네, 비 새는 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습기 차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상태 극상, 네, 성능 검사 올 A만 받은 만큼 상태는 아주 극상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이 잡으신 예산 안에서, 네, 정말, 네, 딱인 차를 찾아드렸고요. 네, 너무 만족해 하세요. 그리고 이제 주행하시고 즐기실 일만 남았는데, 네, 잘 하시고 잘 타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법 귀여운데 제법 힘이 뻗치는 차입니다. 예, 그래서 재밌게 잘 타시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늘 행복하십시오. 예, 이렇게 청주에서 그리고 오전에는 강원도에서 이렇게 멀리 와주시고, 예, 저 하나 믿고 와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 네, 인스타나 예, 지금 페이스북도 보시면 네, 저에 대해서 설명이나 오랜 네, 소통 과정 잘 있으니까요. 예, 지켜보시고 믿고 오셔도 됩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니었습니다. 감사합니다.